보성의 아름다운 유산, 보성이 품은 보물, 보성 송간 신도비와 영보재. 부용산이 품고 있는 보성군 벌교읍 척령리 원동마을에는 충강공 송간을 모시기 위해 세운 전라남도 문화재자료 보성 송간 신도비와 영보재가 있다. 충강공 송간은 단종 삼 년의 왕명으로 호남을 순시하고 돌아오던 중 단종이 영월로 쫓겨갔다는 소식을 듣고 즉시 영월에 가 복명한 뒤 대성통곡하고 고향 여산으로 내려가 두문불출했다고 한다. 그리고 단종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은 후엔 산속에 들어가 삼 년상을 치르고 지금의 고흥군의 한 산속에 숨어 긴 세월 숨어 살다 그대로 생을 마쳤는데 그 후 천칠백구십삼 년 정조 십칠 년에 충강의 시호를 받게 된다. 영보재는 여산 송씨의 재실로 충강공 송간을 모시기 위해 세운 제각으로 후손 송규성이 천팔백 년에 묘 아래에 세운 것이며 천구백이십일 년과 천구백칠십구 년에 중건되었다. 영보재는 재실 배치의 전체 축에 따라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정면 다섯 칸, 측면 한 칸에 전후 퇴칸을 갖는 장방형의 팔작지붕 건물이며 좌우의 한 칸씩은 방이고 가운데 세 칸은 대청으로 구성돼 있다. 그리고 내부의 상량문, 중건기 등의 기록 자료가 함께 남아있어 그 가치 또한 크다. 신도비는 영보재 재실 건물로 가는 입구 길가에 세워져 있는데 조선 말기에 건립된 것으로 보이며 현재의 비는 천구백십구 년에 중수한 것으로 추정된다. 신도비는 조선 말기 저명한 학자인 연재 송병선이 비문을 짓고 유학자이면서 의병장으로도 활동한 면암 최익현이 썼으며 또 하나의 비문은 윤영구가 짓고 김순동이 썼다. 보성 송간 신도비와 영보재는 조선 초기 충절인물인 충강공 송간의 유적으로 보성의 귀중한 문화재 자료이다.